아주 오랜 옛날 영천이라는 아름다운 고장에는 신비한 호수가 있었다. 이 호수는 마치 거울처럼 맑고 깨끗하여 그 위로 수많은 별빛이 내려앉으면 마치 하늘이 땅에 내려온 듯한 장관을 연출했다. 사람들은 이 호수를 두고 별빛 호수라 불렀고 호수에는 마법 같은 전설이 내려오곤 했다. 옛날 영천의 어느 작은 마을에는 이호라는 젊은 농부가 살고 있었다. 그는 용감하고 진솔한 성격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인물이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해결할 수 없는 의문이 하나 있었다. 바로 별빛 호수에 얽힌 전설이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호수에는 고대의 신비한 존재가 살고 있었는데 그 존재는 어떠한 소원도 들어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쉽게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완전히 순수하고 탐욕이 없는 사람에게만 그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다. 이호는 전설 속의 존재를 만나 자신의 꿈을 이루고 싶어 했다. 하루는 이호가 별빛 호수 근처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였다. 그는 신비한 소녀를 만났다. 그녀는 긴 머리를 가진 아름다운 모습이었고 맑은 미소를 지으며 그에게 다가왔다. 당신은 별빛 호수에 관한 전설을 알고 있나요? 라고 소녀가 물었다. 이호는 헛웃음을 지으며 알지만 그런 전설은 그저 이야기일 뿐이죠. 라고 말했다. 그러나 소녀는 눈을 빛내며 그렇지 않아요. 그 전설은 사실이에요. 그리고 전 당신에게 특별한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이호는 그녀의 진지한 표정에 마음이 끌렸고 그녀의 이야기를 듣기로 했다. 소녀는 그에게 즉시 호수로 가자고 했다. 그들은 별빛이 쏟아지는 밤 호수가에 도착했다. 소녀가 호수 가장자리로 다가가더니 손을 뻗자 물결이 일더니 반짝이는 무언가가 호수 위로 떠올랐다. 그것은 마치 작은 별처럼 반짝였고 점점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은 바로 전설 속의 존재였다. 그 존재는 이호를 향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용감한 청년이여, 내 마음의 순수함을 보았다. 내게 소원을 들어줄 기회를 주겠다. 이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소원했다. 전설 속의 존재는 조용히 끄덕이더니 그 소원을 들어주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풍요와 행복이 깃들었고 사람들은 이호의 용기와 지혜를 칭송했다. 하지만 소녀는 어느 순간 사라져버렸고 이호는 그녀를 다시 만날 수 없었다. 그러나 별빛이 반짝이는 밤이 오면 이호는 호숫가에 앉아 그녀를 회상하곤 했다. 이호는 알 수 있었다. 그녀는 전설 속 존재의 하나였으며 그의 순수한 마음을 시험한 것이었다. 세월이 흐르며 영천의 별빛 호수는 여전히 신비로운 전설로 남았다. 사람들은 호수에 주의를 기울이며 이호와 소녀와의 만남을 이야기 속 이야기거리로 삼았다.
그리고 누구나 알았다. 마음이 순수하다면 언젠가 다시 그 전설 속의 존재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이렇듯 영천의 별빛 호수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오늘날까지도 전설 속의 아름다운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청주의 깊은 숲속에는 작은 마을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캐왕이라고 불리었으며 활기찬 자연과 맑은 공기가 가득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오랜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었고 서로 돕고 나누는 문화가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마을 중앙에는 커다란 은행나무가 자리하고 있었고 이 나무는 마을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이 은행나무가 1000년이 넘게 이 자리에 있었으며 마을의 역사를 모두 알고 있다고 전하곤 했습니다. 캐왕 마을에서는 매년 가을이 되면 은행나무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축제는 모든 주민들이 참여하여 수확의 기쁨을 나누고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은행나무 축제 날에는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여 노래하고 춤추며 하루를 즐겼습니다. 마을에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수미였습니다. 수미는 이 축제를 무척이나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축제 당일에 자신이 직접 만든 은행나무 모양의 펜던트를 목에 걸고 춤을 출 계획이었습니다. 수미의 할머니는 은행나무 축제에서 수미가 무사히 춤을 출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녀에게 축제와 관련된 옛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옛날에는 은행나무의 정령이 마을을 돌보았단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나무를 신성하게 여기고 그것을 보호해야 한다고 믿었지. 정령은 우리의 노래소리와 웃음소리를 듣고 힘을 받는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즐겁게 축제를 열곤 했단다. 수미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이번 축제에서도 정령이 자신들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길 바랐습니다. 드디어 축제가 시작되었고 마을은 다양한 색깔의 등불로 장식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전통 의상을 입고 손에 손을 잡고 둥글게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숲속에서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모든 사람들이 멈추고 놀라운 광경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바람 사이로 은은한 빛이 나타났고 마치 사람처럼 생긴 은행나무 정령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정령은 수미에게 살며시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의 순수함과 친구들을 위한 진심 어린 마음이 마을에 큰 빛이 되는구나. 축제일마다 들려오는 너희의 웃음소리와 노래가 나에게는 큰 기쁨이란다. 앞으로도 마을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함께 해주겠니? 수미는 정령의 말을 듣고 따뜻함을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고 정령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이번 은행나무 축제는 그 어떤 축제보다도 더욱 특별한 순간이었으며 마을 사람들은 그날의 경험을 오랫동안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캐왕 마을의 은행나무 축제는 매년 열렸고 수미는 어른이 되어도 자신이 소중히 간직했던 나날들을 떠올리며 새로운 세대가 그 전통을 이어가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할머니가 들려주었던 이야기처럼 미래의 아이들에게 이 특별한 경험을 전해주었습니다. 청주의 작은 마을은 그렇게 평화롭고 따뜻한 이야기를 이어가며 지금까지도 은행나무의 보호 아래 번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경상남도 양산에 자리한 깊고 울창한 산 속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외부의 세상과 거의 단절된 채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산의 신비로운 힘을 믿었고 각각의 나무와 바위 그리고 계곡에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생각했다. 마을 중심에는 참나무 할아버지 라 불리는 커다란 나무가 있어 마을 사람들에게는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다. 이 나무는 마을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되었으며 그 크기가 얼마인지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높고 웅장했다. 참나무 할아버지 아래에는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소원의 ip사귀 이야기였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로는 참나무 할아버지가 해마다 한 번씩 황금빛으로 빛나는 ip사귀를 떨어뜨린다고 한다. 이 ip사귀는 사람의 소원을 하나 들어주는 마법의 힘을 가졌다고 한다. 다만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간절한 마음과 깨끗한 양심을 가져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다. 일부는 단순한 전설로 여기기도 했지만 마을의 지혜로운 어른들은 이 이야기를 신봉하며 매년 같은 날 저녁에 참나무 밑에서 소원을 빌었다. 어느 해 한 소녀가 마을에 찾아왔다. 그녀의 이름은 하늘이었다. 부모님을 모두 잃고 홀로 여행 중이던 하늘은 우연히 이 마을을 발견하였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하늘은 마을의 긴 겨울밤 할머니에게서 이 소원의 ip사귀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누구보다도 간절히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었다. 그 소원은 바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시는 외로움과 슬픔을 느끼지 않게 만드는 것이었다. 마을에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이 다가왔고 온 마을 사람들은 참나무 할아버지 주위로 모여들었다. 하늘 또한 그 무리에 섞여 두 손을 모아 간절히 기도를 시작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늘을 두른 맑은 빛 속에서 황금빛 ip사귀가 천천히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그 밝은 빛은 마치 별처럼 반짝였다. 하늘은 두 손으로 ip사귀를 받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녀의 마음속에 소망은 점점 더 커졌으나 그 소원은 단순히 그녀만의 결핍을 넘어서서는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득했다. 하늘은 ip사귀를 가슴에 품고 조용히 말했다. 부디 모든 이들이 행복기를. 놀랍게도 그날 이후 마을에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다. 사람들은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서로를 도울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마을은 전에 없이 화목한 곳으로 변했다. 비록 외부의 세상은 여전히 변함없었지만 마을은 그 자체로 작은 천국이 되었고 하늘은 자신의 소원이 부분적으로라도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큰 만족과 행복을 느꼈다.
하늘은 그 마을에서 여생을 행복한 마음으로 보내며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과 가족처럼 지내었다. 사람들은 언젠가 다시 소원의 잎사귀가 떨어질 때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 소망이 실현되길 바라며 전설을 이어갔다. 그들은 변함없는 자연 속에서 조용히 자신들의 삶을 꾸려가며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시 들을 날을 기다렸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고요하고 평화로운 청주 지역에 아름다운 연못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연못을 달빛 연못이라 불렀는데, 이는 밤이 되면 연못물에서 은빛 달빛이 흐르는 듯한 환상적인 장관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연못에는 신비로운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연못 속에는 달빛의 여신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신은 1년에 딱 한 번 음력 8월 보름날 밤에 모습을 드러내어 인간 세상에 소원을 들어주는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신의 소원을 받기 위해서는 정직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조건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탑에 올라가서 얕은 속임수를 쓰며 여신을 만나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마음이 아니고서는 여신을 만날 수 없었고 많은 이들이 허탕을 쳤습니다. 어느 날 청주 마을에는 가난하지만 마음씨가 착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진우였습니다. 진우는 부모님을 여의고 혼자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항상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밝게 살았습니다. 음력 8월 보름날 밤, 진우는 우연히 달빛 연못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날따라 연못은 유난히 더 밝고 평화롭게 보였고 진우는 그곳에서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연못 가장자리에 앉아있던 진우는 달빛에 물들이는 듯한 물결을 바라보다가 그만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은은한 빛을 내는 아름다운 여신을 보았습니다. 여신은 조용히 말을 걸었습니다. 진우야, 너의 선하고 순수한 마음이 나를 깨웠구나. 너의 소원을 말해봐라. 진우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위한 소원보다도 마을 사람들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사람들이 더 많이 웃고 서로 돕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신은 미소 지었습니다. 진우야, 내 소원은 바로 이루어지리라. 너의 진심 어린 바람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것이다. 진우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그는 꿈이 아니었음을 알았습니다. 마을은 빠른 시각 안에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서로 더 많이 도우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진우의 소원은 청주의 전설로 남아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달빛 연못은 소원의 연못이라는 또 다른 이름으로 기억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년 음력 8월 보름이 되면 사람들은 연못을 찾아 그날을 기념하며 서로에게 선한 마음을 전하곤 했습니다.